안녕하세요. 자, 오늘 아주 유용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사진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료, 사진이 굉장히 많고 개인적인 거 좀 이렇게 뭐 서류 같은 거 뭐 주민번호라든가 개인정보 나와 있는 것도 많고, 근데 이게 다 이 갤러리 안에 다 포함이 돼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기 그런 것들만 따로 모아놓고 싶을 때 여기 secure folder라는 게 있어요. 그럼 여기 secure folder에 제 인증 뭐 패턴이라든가 여러 인증을 해가지고 들어가면 여기 갤러리로 들어가 보세요. 딱 하나밖에 없죠? 이거는 제가 서류 같은 거 좀 민감한 거 여기다 넣어놓은 거거든요. 혹시, 혹시라도 지워질 일이 없어. 왜냐면 여기 있는 일반적으로 쓰는 이 갤러리하고 그 방금 여기 제가 말한 이 secure folder하고는 완전히 다른 공간이에요. 가령 여기 내 files 한번 열어볼게요. 내 files 열어보면 여기도 사진 한 장밖에 안 들어있죠. 제가 중요한 거 여기 하나만 넣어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secure folder에 있는 이, 이 앱들은 완전히 얘만의 공간이고 여기 있는 파일은 완전히 얘만의 공간이에요. 그래서 잠겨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니까 바로바로 열리죠. 그거는 왜 그러냐면 화면을 끄지 않아서 그래요. 화면 제가 이제 한번 껐다가 다시 들어가 볼게요. 제가, 제가 뭐 핸드폰 어디 놓고 갔어도 다른 사람이 이제 들어와서 아마 뭐 사진 뭐야 하고 볼 일은 없지만 이렇게 보다 보면은 뭐 개인적인 것도 보이고 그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갤러리니까 다 보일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secure folder에 들어가면 이렇게 어, 인증을 하고 들어가게 해놨어요. 이건 제, 저만 인증할 수 있겠죠. 또 패턴으로 하든지 뭘로 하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찍은 사진, 여기 어, secure folder 안에 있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이 secure folder에 있는 갤러리로 사진첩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여기 있는 거는 여기서만 사용되고, 여기 캘린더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저장한 캘린더는 다른 쪽으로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나만 쓰고 싶은 앱이나 나만 쓰고 싶은 파일, 조금 보안을 요구하는 거, 남들이 안 봤으면 좋겠는 거, 그런 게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참 고민일 거예요. 여기저기 섞여 있는 게. 삼성 핸드폰을 쓰는 이유는 바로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쓰는 것 같아요. 여러분, secure folder 제가 설치하는 법 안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이렇게 내리, 어, 이렇게 올려서 C, 에스이 아니면 보안 폴더 이렇게 치면 그냥 바로 기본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들어갈 때 뭐 몇 가지 인증 같은 거, 암호 같은 거 설정 어떻게 하는지 알려 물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뭐가 깔리냐면 사진이랑 내 파일이라는 게 깔려요. 그럼 완전히 새로운 공간이 하나 만들어져요. 그 캘린더랑, 그러니까 달력이죠. 그리고 뭐 연락처, 여기 있는 연락처들은 여기서만 존재하는 거예요. 내 개인적인 연락처들. 그러니까 요거 한번 쓰시면 굉장히 편할 거예요. 이게 바로 삼성 galaxy를 쓰는 이유고, 삼성 galaxy가 여러 가지로 어, 제공해주는 많은 그 좋은 애플리케이션이고 보안이 잘 돼 있는 애플리케이션인 것 같아요. 보안은 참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삼성 어, 보안 폴더, 아니면 영어로 하는 때는 secure folder 이렇게 돼 있고요. 화면이 꺼졌다가 다시 들어갈 때는 뭐 이제 기본적인 암호는 이렇게 풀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secure folder 안에도 들어갈 때도 이거 보안을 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다시 꺼졌, 바로 같은 화면이 꺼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다시 들어갈 때는 그냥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뭐 설정을 어떻게 하기 나름이지만 어, 개인적인 사생활과 어, 공적인 어, 개인 아, 개인적인 사생활과 뭐 그냥 오픈해도 되는 생활에 그 가름말을 친다고 할까요? 구분을 하고 싶으시면 요 앱을 한번 사용해 보셔요. 정말 편리합니다. 잃어버릴 일도 없어요. 저는 항상 여기 갤러리에다가 막 사진 넣어놨다가 중요한 것도 찍어놓고 지우고 또 그거 찾느라고 한참 걸려 그러거든요. 근데 이 secure folder를 쓰고 나서부터는 그런 일이 없네요. 참 좋아요. 한번 써보세요.